안녕하세요. BJ 시소타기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좀비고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. 시작하겠습니다. 이렇게 좀비고는 일반 게임과 커스텀 게임으로 나눌 수 있어요. 커스텀 게임은 자기 자신이 만드는 게임이고, 일반 게임은 그 규칙대로 하는 게임이더라고요. 일단은 저는 가면 모드 오리지널을 해보겠습니다. 지은이란 양이 저보고 몇 살이세요? 라고 한 것 같은데 아니구나. 사람들이 나한테 관심이 없어. 역시 충전하면서 하니까 배터리가 잘 안 닫아, 아니, 달긴 다는데 절전보다 꺼지니까 렉이 잘 안 걸리는 것 같아. 야, 어디가? 왜 나 안 잡아? 어씨, 개새끼들. 아, 저 자식. 아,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? 아, 왜 나만 맞고 왜 나만 렉이 걸리지? 네가 데리고 나와. 내가 끌 테니까. 이렇게. 그리고 좀비고에는 이렇게 숨는 곳이 있어요. 숨는 곳. 여기도 이렇게. 이런데 숨으면 들키진 않지만 겁쟁이라는 그런 소리를 들어서. 위에 좀비 있지, 위에 좀비. 뭐야?
왜 이렇게 렉이 잘 걸어? 네가 잡아. 안 잡아? 내가 잡을게. 오케이. 한 명 잡았어요. 아, 렉이 걸려서 제대로 할 수가 없네. 아, 나중에는 이거 모비진 할 때 좀 맞춰야 되겠어, 텐션을. 아, 휴대폰이 쓰레기여서.
어? 물약국 있어?
여기 밑에도 숨는 곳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없네? 저거 안엔 비밀 통로가 많아요. 예를 들면 이런 곳? 밑에 기다려보세요. 거의 아무도 모르고 있는 곳인데 여기 숨는 사람들이 가끔 있더라고요. 몰라서 못 숨는 거겠죠? 아마? 숨어있진 않겠지, 여기? 위에 숨어있진 않겠지? 여기 숨어있다. 아, 진짜 렉. 아, 렉 걸리죠, 지금. 여기 교훈 보면 뒤돌아볼 시간이 없대요. 저는 여기 숨을게요, 여기. 이번에 숨어볼게요, 한번. 여기쯤이요, 여기. 안 나와.
안 오는 것 같은데?
안 나온다고. 좀비들이 안 나와서 심심하긴 한데 잘 살아남으니까 괜찮은 방법이긴 하죠. 근데 렉이 좀 걸리네요. 렉이 많이. 여기 아는 사람 별로 없다니까요. 봐봐요. 저렇게 바보같이 그냥 가버리잖아요. 진짜 바보인 건가? 저 자식 뭐야. 오씨. 들어오는 줄 알았어.
BJ 시소타기 채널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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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청해 주세요. 살았군. 생존 1이 올라갔어. 어허허. 감사합니다. 시청해주셨으면 좋겠네. 별풍선 감사합니다. 라고 해줘야 되겠지? 하하, 저는 아프리카 BJ가 아직은 아니라서 곧 될 거예요. 허허허. 나밖에 나만 인간이네. 점점점. 애들이 한 번에 몰려오진 않게. 아이씨. 호랑이 제말하면 호랑이 제 오. 병신들. O M 자, 이렇게 좀비고 가면 모드 오리지널이었습니다. 커스텀도 한 개 해보세요. 한 개를 해볼게요. 커스텀은 무조건 5분으로 사람들이 만든 것입니다. 아무래도 추천을 많이 받으면 좋겠죠?
저는 바이러스 피해서 도착 지점으로 한번
짱, 아싸.
해보겠습니다. 바이러스를 피해 도착 지점으로라, 재밌을 것 같네요. 여기서 하면 죽는 거잖아. 바로. 안 봐도. 안 보여, 글씨 때문에. 잘 안 보이네요. 저런 놈들은 무시하고 가셔주. 안 보여, 임마. 안 보인다고. 오. 죽을 뻔했어. 안 그래. 아니면. 죽어, 임마. 죽으라고. Yes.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맵이랍니다. 이상 BJ 시소타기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